안녕하세요. 날좀바이오 67번째 이야기는 마그네슘 검사법입니다. 마그네슘 부족이 의사나 일반인에게 덜 알려진 이유는 칼슘이나 철에 비해 덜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2000년 이후 최근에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철, 칼슘, 마그네슘 부족에 관한 연구 논문 수입니다. 파란색이 철, 녹색이 칼슘, 노란색이 마그네슘입니다. 철과 칼슘에 관한 논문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지만 마그네슘은 1992년부터 2017년까지 매년 200편 정도의 논문만 발표되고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비타민과 달리 부족하다고 해서 바로 증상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비교적 천천히 증상이 나타납니다. 또한 마그네슘이 여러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뇨, 고혈압, 심장병 등의 대사질환에서 두통, 생리통 등의 통증과 불안, 우울증 등의 정신질환까지 다양한 질환으로 나타납니다. 하지만 마그네슘 결핍을 정확히 진단할 수 있는 검사법이 없기 때문에 마그네슘과 질병의 관계를 연구한 결과가 들쭉날쭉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마그네슘 검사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마그네슘 검사법에는 피검사, 조직검사, 부하검사가 있습니다. 각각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피검사입니다. 피검사는 가장 간단하지만 부정확합니다. 마그네슘의 99%는 뼈와 근육에 있고 1%만 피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체내에 마그네슘이 부족하더라도 피검사를 하면 정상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만약 피검사에서 마그네슘이 부족하다면 심각한 마그네슘 결핍 상태입니다. 피 속의 혈청, 적혈구, 백혈구에서 마그네슘을 검사할 수 있는데 백혈구에서 측정하면 가장 정확합니다. 하지만 백혈구 검사는 주로 연구 목적으로 사용되고 임상에서는 거의 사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은 조직검사입니다. 뼈나 근육에서 직접 마그네슘을 측정하는 것입니다. 가장 정확하지만 뼈나 근육을 채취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동물 실험이나 연구 목적이 아니면 거의 사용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부하검사입니다. 마그네슘을 먹거나 정맥에 주사한 후에 소변을 24시간 동안 모아서 배출된 마그네슘 양을 측정하는 검사입니다. 체내에 마그네슘이 충분하다면 소변으로 많이 빠져나오고 부족하다면 적게 빠져나오게 됩니다. 비교적 정확한 검사지만 24시간 소변을 받는 것이 무척 번거롭기 때문에 자주 사용되지는 않습니다. 경구부하 검사는 마그네슘 흡수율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정맥주사가 더 정확합니다. 하지만 부하검사는 신장 기능이 정상일 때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 검사법을 요약한 표입니다. 흔히 할 수 있는 혈청 검사는 쉽지만 정확하지 않고 부하검사는 정확하지만 번거롭습니다. 백혈구 내 마그네슘 농도 측정 검사가 비교적 정확하면서 임상에서 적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임상에서 거의 사용되지 않고 있지만 의사들의 관심이 많아진다면 널리 사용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은 마그네슘 검사법의 종류와 한계를 알아보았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